첫 번째는 챈들러의 대사로 L자 모양의 받침대라고 해야겠지 입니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.
I would have to say that is an L-shaped bracket. I would have to say that is an L-shaped bracket.
이 문장에서 핵심 패턴은 I would have to say 이하로 주로 특정 질문에 대해 정확한지는 모르지만 대답해야 할 때, 말하고 싶지 않지만 대답을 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 상황과 정황상 이렇게 말해야 할 것 같다라는 의미입니다. 때론 책임을 조금은 피하고 싶어서 이 패턴을 쓰기도 합니다. 질문에 대답은 해야 하고 의견을 안 낼 수는 없는 상황에서 뭐뭐라고 말해야겠지 정도의 해석이 가능한데 각 문장이 갖는 상황에 따라 해석은 달라질 수 있음을 참고하세요. 그럼 상황을 드리고 그 상황에 대한 답을 I would have to say 패턴으로 간단한 것부터 조금 복잡한 것까지 연습해 보겠습니다. 어떤 제안이 왔는데 상황상 받아들이기는 좀 어렵지만 아쉽기는 한 상황에서 동료가 어떻게 할 거야? 라고 한 질문에 아니라고 해야겠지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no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no. ABC 브랜드 중에 판매할 브랜드를 골라야 하는데 마진은 A가 더 많이 남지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B의 좋은 이미지로 쏠리는 상황에서 어떤 브랜드로 가는 게 좋을까요? 라는 부하 직원의 질문에 B 브랜드라고 해야겠지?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B brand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B brand. 회의에서 데이빗의 의견에 항상 동의하던 내가 반기를 들었는데 그 모습을 의아하게 본 동료가 왜 그랬는지 물어보는 상황에서 대답하기는 싫지만 그냥 그에게 동의를 할 수는 없었다라고 해야겠지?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that I couldn't just agree with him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would have to say that I couldn't just agree with him. 두 번째는 로스의 대사로 알았어야 했는데 입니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.
I should have known. I should have known. I should have known.
이 문장에서의 핵심 패턴은 I should have 과거 분사로 과거에 하지 못한 행동을 후회 또는 아쉬워하는 표현으로 무엇 무엇 했어야 했는데 라는 패턴입니다. 잘 알려져 있는 패턴이지만 실제로 쓰기에 어려움을 겪는 학습자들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익숙해져 보시기 바랍니다. Should have는 자주 should have로 발음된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. 지각을 하고 상사에게 한 소리 듣고 난 후에 오늘 아침에 집에서 좀 더 일찍 출발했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left home earlier this morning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
네, I should have left home earlier this morning. 돈을 조금 아끼려고 중고 노트북을 샀는데 메인보드가 나가서 수리비 폭탄을 맞은 후에 새 노트북을 샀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bought a new laptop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bought a new laptop. 친구가 충고해 준 것을 안 듣고 고집대로 했다가 잘 되지 않아서 너의 충고를 들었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r advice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r advice. 어떤 사실을 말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 그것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기회가 있었을 때 그것을 너에게 말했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told you that when I had a chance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told you that when I had the chance. 세 번째는 대사는 아니고 방금 했던 should have 과거분사의 패턴을 반대로 적용시켜 보려고 합니다. I shouldn't have 과거분사의 패턴을 사용해서 과거에 했던 행동을 후회하면서 뭐뭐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의미입니다. 그럼 바로 예문들 연습해 보겠습니다. 평소에 사이가 좋지 않은 친구를 오랜만에 만나러 왔는데 결국 또 말다툼을 한 후에 내가 여기 와서 너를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come here to meet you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come here to meet you. 밤에 커피를 마시고 잠이 안 와서 힘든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어젯밤 자기 전에 커피를 마시지 말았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drunk coffee last night before going to bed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drunk coffee last night before going to bed. 개인정보를 요청하는 대로 말해줬다가 낭패를 본 후에 그들에게 내 개인정보에 대해 말해주지 말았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told them about my personal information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n't have told them about my personal information. 여기서 한 단계 더 후회하는 마음으로 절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라는 표현은 방금 전 패턴의 not을 never로 바꿔서 I should have never 과거 분사로 사용합니다. 딱 두 개만 해볼게요. 어떤 상황을 무마하려 거짓말을 했는데 더 큰 후폭풍이 불어와서 그에게 절대 거짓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
네, I should have never lied to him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never lied to him. 친구가 편해서 다소 막대했다가 친구가 떠나버린 후 다시 만나 뼈저리게 후회하며 널 절대 그렇게 나쁘게 대하지 말았어야 했는데, 영어로 한번 시도해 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never treated you so bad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I should have never treated you so bad. 네 번째는 모니카의 대사로 내가 했던 최악의 것은 내 전 남자친구가 아끼는 목욕 수건을 갈기갈기 찢어버린 거였어. 길지만 핵심 패턴만이라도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.
The worst thing that I ever did was I shredded my old boyfriend's favorite bath towel. The worst thing that I ever did was I shredded my old boyfriend's favorite bath towel.
이 문장에서의 핵심 패턴은 The worst thing I ever did was 이하로 내가 평생 했던 행동 중 가장 최악의 행동은 또는 가장 나쁜 짓은 뭐뭐였다 입니다. Thing과 did를 바꿔서 좀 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다고 했었죠. 그럼 원래 패턴 두 개, 응용 패턴 두 개 연습해 보겠습니다. 내가 했던 최악의 것은 내 상황에 대해 부모님께 거짓말을 한 것이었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lied to my parents about my situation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lied to my parents about my situation. 내가 했던 최악의 것은 네가 나한테 말해줬던 것을 무시했었던 것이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ignored what you told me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ignored what you told me. 내가 만났던 최악의 사람은 다른 사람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사람이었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person I ever met was the person who doesn't care other people at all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person I ever met was the person who doesn't care other people at all. 내가 먹어본 최악의 음식은 삶은 돼지 눈알이었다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worst food I ever tried was steamed pig's eyeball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
네, The worst food I ever tried was steamed pig's eyeball. 마지막 패턴은 방금 전에 연습했던 패턴의 반대인 The best thing I ever did was 이하로 평생 했던 최고의 행동으로 바꿔서 응용할 수 있습니다. The thing과 뒤에 did를 바꿔서 행동이 아닌 것을 표현할 수도 있겠죠. 그럼 마지막으로 두 개씩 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내가 했던 최고의 것은 너의 전화번호를 물어본 것이었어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asked your phone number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asked your phone number. 내가 했던 최고의 것은 나의 부모님을 위해 새 집을 사드린 것이었어. 정말 그랬으면 좋겠네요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bought a new house for my parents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thing I ever did was that I bought a new house for my parents. 내가 받았던 최고의 선물은 내 친구가 나에게 사준 시계였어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gift I ever got was the watch that my friend bought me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gift I ever got was the watch that my friend bought me. 내가 봤던 최고의 영화는 1994년에 개봉한 쇼생크 탈출이었어. 영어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movie I ever saw was The Shawshank Redemption, released in 1994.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? 네, The best movie I ever saw was The Shawshank Redemption, released in 1994. 그럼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